대표 뭐 하시는 분이세요?
난 디벨로퍼야. 시행사 대표라고 하지.
대표님이 하시는 일이 정확히
쉽게 얘기하면 부동산을 개발하는 개발업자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 예를 들어서 건설사가 있고 건설사는 시공사잖아. 그지? 시공사는 말 그대로 건축물을 올려주는 시공만 하는 데야. 그리고 시행사는 부동산의 총괄적인 감독을 다 해야 된다고 보거든. 그러니까 토지를 매입하고 법률적인 절차라든가 또 은행의 PF 자금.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처음에 공사할 때 다 자기 자금만 갖고 하는 게 없어. 수백억, 수천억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사업 계획서를 잘 써서 PF 자금을 끌어내고 또 이런 모든 자금 확보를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분양을 할 건지에 대한 마케팅을 짜고, 어떻게 보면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고 그래서 예전에는 시행을 잘하면 기적을 만드는 일이라고 했어. 그만큼 어려운 일이라고 했었거든. 근데 지금은 이제 신탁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시행사는 건설사는 못 믿어도 신탁사는 믿고 갈 수 있거든. 모든 투자자의 자금이 잘못되지 않게 안전하게 지켜주는 데가 신탁사란 말이야. 잘 생각해봐. 한 15년 전? 이때만 해도 길에 가다 보면 흉물스럽게 아파트도 짓다가 골조로 그냥 서 있었던 그런 동네가 있었고, 건물도 빌딩 같은 거 짓다가 그냥 H빔만 흉물스럽게 서 있는 경우들이 되게 많았어. 그게 뭐냐면 건설사나 시행사나 두 군데 중에 한 군데라도 어떤 어려움이 생기면 결국은 고객들이 피해를 봤단 말이야. 물건에 대해 분양을 해서 임대 수익을 보고 투자 상품으로 엄청 꿈을 꾸고 들어오잖아. 근데 그렇게 어떤 법 테두리가 안 되었든 신탁사가 끼지 않고 건설사, 시행사만 들어왔을 때는 그렇게 많은 물건들이 하자가 많이 생겼었지. 그래서 이 디벨로퍼라고 하는 것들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런 프로젝트마다 시행사들이 들어가게 되어 있어. 시행사 대표가 그만큼 책임감이 많아진 거지. 어떻게 보면은 국가에서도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야. 은행에서도 시행사 대표 그러면 많이 밀어주긴 하는데 이제 법인이기 때문에 사업성이나 이런 것들을 정확하지 않으면 대출을 많이 해주지 않았어. 특히 1금융권 같은 데는. 그래서 뭐 저축은행이라든가 새마을금고라든가 이렇게 금융권, 3금융권에서 대부분 대출을 많이 해줬거든. 조금 무리하게 확장해서 대출을 해주다 보니까 부도가 나서 그러니까 시행사 대표가 되는 경우도 많고 문제가 되는 경우도 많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지금은 신탁이라는 제도가 생기면서 건설사나 시행사나 어느 한쪽에 어려움에 처해진다 하더라도 이제 신탁사에서는 고객이 들어간 돈을 어느 정도까지 다 보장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된 거지. 그래서 부동산 개발에 어떻게 보면 실질적인 사업 운영 주체는 시행사라고 해야 돼. 그러니까 건설사에서 할 수 있는 시공의 역할이 있지만 시행사에서 모든 디테일한 부분을 전부 다 해야 되는 거지. 뭐 자금부터 시작해서 분양, 광고, 마케팅, 모델하우스 상담해 주신 상담 요원들, 이런 요원들까지도 전부 다 조직을 만들어서 포진을 시켜서 물건을 잘 분양을 해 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건설사, 시행사, 신탁사, 은행 이렇게 다 하나가 세팅이 된다고 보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만약에 재건축 재개발을 들어가서 해야 돼. 그러면 일단 그 섹터 안에 재개발 단지를 만들어야 되고 재건축 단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쉽게 얘기하면 여기에 65세 이상, 중년의 이상 노년층들이 얼만큼 많이 포진해서 살고 있냐, 이런 것부터 그러니까 따져봐야 되는 거지. 건설사나 시공사는 그런 걸 안 따져본단 말이에요. 시행사는 그런 요원들까지 전부 다 조직을 만들어서 시장 조사를 해야 돼. 왜 그러냐면 구축이 너무 많은데 베이비부머 시대, 65년 전에 태어나신 분들이 많이 살고 있다. 그럼 이 사람들은 자기 주택 소유욕이 꺾이는 데가 보통 보면은 한 75세 정도? 이 정도 된단 말이야. 그러면 65세 기준으로 75세면 10년이잖아. 재건축 재개발 10년 정도의 기간 그 이상을 보는데 그 사람들이 이주비를 받아서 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 수가 있어. 그러면 거기는 더 많은 시간이 걸리겠지. 시행사에서 아무리 조합과 같이 협업을 해서 노력을 했어도 결론은 건설사에서 못 들어오기 때문에 무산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거지. 바닥적인 일부터 전부 다 하는 게 시행사야. 그러니까 자금력도 어느 정도 갖고 있어야 되고, 시행사가 자금력이 없으면 밥값 나가야 되고 여러 가지 나가야 될 기본적인 것들이 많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잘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시행을 한다고 덤비는 사람들. 그러니까 남들 시행해서 성공했으니까 나도 한번 해봐야지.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 10건이면 9건 이상이 거의 다 실패를 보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처럼 단지 내 상가를 가지고 시행을 해야 돼. 만약에 우미건설이 시공사야. 그러면 밑에 골든파라다이스 정선미가 시행사 대표로 들어가는 거지.
위에 발주.
그렇지. 거의 다 시발적인 개념이야. 시행사에서 땅을 작업해서 시공사에다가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건설해 줄 수 있냐? 발주해 주는 거지, 이렇게. 그렇게 디테일한 부분들이 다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하나의 어떤 도시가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는 시행사의 역할이 굉장히 큰 거지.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딱 생각하면 공인중개사, 건축사, 건축기사, 토목기사, 임대, 분양, 중개 뭐 이런 것들만 생각을 하잖아. 시행사라고 하는 것들은 이 모든 것들이 다 함축되어 있다고 봐야 돼. 그러니까 그냥 내가 돈만 있다고 해서 딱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만큼 바닥부터 시작해서 모든 일을 내가 다 해본 경험을 가진 사람, 거기에 플러스 자금, 플러스 은행 자금, 이걸 가지고 움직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행사를 결정해서 들어가야 되는 투자도 되게 중요하지. 예를 들어서 우리 같이 어느 정도의 그런 인지도가 있는 시행사다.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상가나 이런 걸 분양을 받을 때도 시행사에서 자금이 부족하면 시행사 대표가 이 돈 가지고 니네 중도금 받아서 도망간다, 이런 막 웃기는 얘기가 있단 말이야. 근데 절대 그럴 수가 없는 게, 지금은 완전한 법 테두리 안에서 모든 돈은 시공사가 있고 시행사가 있으면 나머지는 신탁에서 다 관리하게끔 되어 있어. 상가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인이 지어서 분양하는 이런 상가를 들어가면 위험할 수가 있어. 개인 업자들은 그 돈을 횡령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 그래서 실질적으로 잘못되는 경우도 되게 많아. 근데 정상적인 시행사는 개인이 돈을 받을 수도 없고 시행사 법인으로 받을 수도 없어. 모든 게 다 신탁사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시행사, 시공사, 신탁사 이 개념만 알고 있어도 내가 무언가를 투자해 볼 때, 아, 신탁으로 돈이 들어가나요? 개인으로 들어가나요? 이건 개인이 진 건물인가요? 정상적인 시행사가 있나요? 요 정도만 물어봐도 내가 돈이 잘못될 수 있는 가능성은 희박하다라는 거지. 시행사에서 대부분 하는 일이 또 물건을 갖고 오잖아? 갖고 오면 그 물건에 대한 분양가를 대부분 시행사에서 정해. 광고비, 마케팅비, 인건비, 사무실 임대비용, 기타 제반비용이 나갈 거 아니야. 시행사도 이득을 추구해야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제 그걸 얼만큼 분양가를 만들 거냐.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는 상가도 마찬가지고 또 재건축 재개발도 마찬가지고, 재건축 재개발도 어느 기간 안에 끝나지 않으면 광고비라든가 많은 인건비라든가 은행 이자 금융비용이라든가 이런 거 많이 나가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시간이 많이 걸리면 걸릴수록 어떻게 돼? 고객이 분양받아야 될 돈이 많아지잖아. 그러니까 막 데모하는 거야. 비싸지니까. 분양가 자체가 비싸지고 고객들이 공급 시기가 제때 안 돼서 자꾸 늦어지면 그만큼 본인으로서는 또 손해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규정을 정해서 합의해서 법을 정한다 하더라도 시행사가 없으면 이런 기본적인 법적인 거 이런 모든 것들 있잖아. 하다 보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단 말이야. 구청이라든가 시청이라든가 인허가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해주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는 노가다 하는 사람이고 심부름꾼이라고 하는데 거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여기까지 성장할 수 있는 그게 엄청난 이제 동력인 거지. 심부름을 해주면서 많은 것들을 이제 배워온 디벨로퍼들은 물건을 가지고 왔을 때 부도나지 않고 잘 끌고 갈 수 있고 또 제 기간 안에 분양을 받아가게끔 해줄 수 있는 게 시행사의 역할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행사 하면은 되게 어렵게 생각한단 말이야. 불인이들 같은 경우 특히. 그러니까 이 정도만 알아도 프로젝트 하나하나마다 그런 로케이션 입지 이런 거 있잖아. 공급 시기 뭐 이런 것들을 다 시행사에서 해주는 거구나. 이것만 알아도 언제쯤 입주가 가능하고 이런 게 나와도 늦어질 수도 있잖아. 빨라지는 경우는 거의 없단 말이야. 그만큼 시행사 역할은 재건축 재개발도 마찬가지고, 재건축 재개발의 정상적인 시행은 조합원이야. 조합원인데 이 조합원은 실질적으로 우리처럼 해본 시행사가 아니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어서 더 많은 시간이 걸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재건축 재개발 투자가 아닌 일반적인 상가나 뭐 오피스텔도 마찬가지고 개인이 짓지 않은 시행사가 끼어져 있는, 신탁이 끼어져 있는 물건을 바라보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이 단어에서도 받아들인 느낌이 달라진다라는 거지. 그래서 시행사라고 하는 게 엄청난 많은 것들에 대한 포괄적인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큰 시행사 대표하면 도널드 트럼프, 그 사람은 실질적으로 부동산을 하는 사람이니까 자기가 다 만들어서 미국 시장에 내놓는 사람이잖아. 라스베가스에 가면 금으로 되어 있는 그런 호텔들이 있거든. 그 호텔이 빛이 너무 화려해서 막 반짝반짝 빛이 날 정도로 그런 호텔을 본인이 직접 다 시행을 한 거지. 그런 일을 하는 분들이 디벨로퍼야. 자기가 골프장도 만들고 빌딩도 자기가 직접 시행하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고 디벨로퍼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부동산의 부지가 엄청 커진 거야. 복덕방에서 그 부동산에서 이제 개발이라는 이런 시행이라는 이렇게 엄청난 큰 시장으로 온 거야. 근데 요즘에 좀 씁쓸한 게 우리가 이런 사업이나 영업이나 이런 것들이 다 자기 증명이 끝이 없어야 되잖아. 어떻게 보면 하나의 고난의 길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다 지금 돈하고 연관된 투쟁 같은 거야. 내가 싸움을 하고 있단 말이야. 건설사보다는 시행사의 포지션이 더 크다고 볼 수도 있어. 그리고 이제 시행사 대표들이 아까 얘기한 자금력이 없이 시작한 사람들은 부도가 많이 나기 때문에 모델하우스 져놓고 분양 안 되면 또 부도가 나야 돼. 아파트도. 그렇기 때문에 이 분양에 대한 그 여건을 시행사에서 정말 기똥차게 만들어내야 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모두가 다 힘들어지는, 회사 전체가 다 힘들어지는. 그래서 부도 났었잖아. 그러니까 시행사가 어려우면 부도나는 거는 시간 문제야. 근데 건설사는 손해볼 게 없어. 건설사가 칼자루를 그때는 딱 지어버리니까. 그러니까 우리 같이 땅을 개발해서 뭐를 올리고 지상물을 올리고 하는 이런 것들도 디벨로퍼고, 디벨로퍼라고 하는 개념이 뭔가를 개발하는 거야. 근데 공인중개사는 사실은 디벨로퍼하고는 좀 거리가 멀지. 중개만 하는 경우가 많고, 또 이렇게 이제 시행사 대표들이 대부분 이제 디벨로퍼라고 또 많이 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시행사잖아. 그러니까 주 골든 파라다이스 하면 상가 시행 되게 많아. 그리고 단지 내 상가를 가지고 와서 부동산쟁이들 말로 전을 핀다고 하거든. 분양을 해 가는 거야. 분양을 하고 임대를 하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우리가 조직력이 없다 그러면 이제 분양 대행사를 주지. 그래서 사람들이 좀 헷갈려 하는 게 시행사하고 분양 대행사하고 좀 헷갈려. 근데 분양 대행사는 자기네 돈으로 그 물건을 입찰을 해오거나 수의계약을 해온 게 아니야. 그래서 시행사나 건설사의 계약자로 들어와서 우리가 언제까지 이거를 말 그대로 대행해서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급여가 아니라 한 채당 분양할 때마다 수수료가 얼마 있는 거지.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예를 들어서 1%대를 주는 데도 있고 1%대를 주는 경우도 있고 분양가에 대를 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뭐 설거지팀이라고 그래가 분양하다가 남은 물건을 분양 대행사가 들어오면 그보다 더 주는 경우도 있고, 이거는 공인중개사들처럼 어떤 법적인 수수료가 딱 정해진 건 아니야. 그래서 약간 융통성이 있게 서로 협상해서 가면 되는 거거든. 요즘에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대표님 그 일을 배우고 싶어요. 오늘 아침 같은 경우도 뭐 내가 전직에 선생님이었고 그만뒀고, 근데 영상을 보다 보니 이렇게 부동산도 가르쳐 준다고 하니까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이런 사람들이 이제 생기고 있잖아. 여러분들이 공인중개사만 배워가지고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상적인 시행사, 땅도 개발해보고 상가도 입찰해서 가져와 보고 수의계약도 해서 가지고 와보고 또 모델하우스에 사람을 꽂아서 분양할 수 있는 기술도 가르쳐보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자금도 만들어서 고객들에게 은행하고 연결해서 직접 사인하게 해서 자기 걸로 등기를 가져가게 해보고 이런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게 시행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시행사를 잘 찾아내서 부동산을 배우는 거는 엄청난 축복인 거예요.